수사하지 않으니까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집중적으로 말씀을 해주시면 감사하고요. 어, 쪽에 첨부를 하죠. 욕하고 싶죠. 근데 가능하면은 또 많은 사람들이 시청을 하고 하니까 욕은 좀 지양을 하시고, 예. 어, 그래서 어, 부정선거 관련해서 말씀을 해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아,
네, 서울에서 온 유한호 선교사 인사드립니다. 충성 멸공! 힘차게 이왕 왔으니까 소리라도 지르고 가야 되지 않습니까? 보도도 보면. 그죠? 맞습니까? 맞죠? 네. 아니 저기 보니까 아까 이거 저기 처음에는 천천히 말해야 돼. 국민선거, 민족, 조국과 민족을 위하여 박정희 대통령 생각납니다. 내 일생, 예? 조국과 민족을 위하여 세계적인 히어로. 좋죠? 네. 이왕 왔으니까 박수도 힘차게 치고 소수지만 그냥 함성도 지르고 그러세요.
예, 네, 맞습니다. 예,
스트레스도 풀고 이왕 왔으니까.
네.
아니 힘있게 하고 말해야지 간단하게. 그러죠? 제가 오늘 이렇게 한 바퀴 돌았는데요. 저쪽에 마지막에 보니까 채상병 특검해라 이거지. 거부권을 저지하자. 그런 얘기거든요. 그러면은 그 그쪽 세력들에게 뭐 프레임을 걸어갖고 그냥 계속 걸어버리는 거거든요. 채상병 젊은이가 이렇게 막 죽은 걸로 해갖고 젊은 사람들 분노 이렇게 해갖고 오히려 윤석열 대통령 힘을 빠지게 하잖아요. 그래서 내가 느낀 것이 김건희 특검 갖고 계속 채상병 갖고 두 사람 갖다가 특검해라고 이렇게 했는데, 그러면은 삼백만 원짜리 가지고, 예? 대통령이 하는데 그거 뭐 선물 받을 수도 있고 안 받을 수도 있고 아무것도 아닌 지역적인 거 갖고 프레임 딱 걸어서 하는데, 아니 그래 우리는 그냥 빵 하나 배고파서 훔쳐먹고 그러면 파주에서 잡혀가고 그러는데 국회의원들 적당 전과자들 범죄자들을, 예? 수사 안 하고 안 잡아가고는 불평등하지 않습니까? 맞죠? 대법원에 갔다 왔더니 검찰청도 갔다 왔지만 자유래 자유가 우리나라 자유대한민국 프리덤 프리 자유, 그 다음에 정의래 정의 정의 공의 정의 여기 써있어요 크게. 그 다음에 평등이래 평등, 빈부 격차를 막론하고 정의 부활을 막론하고 헌법의 법치에 평등한다 이 말이에요. 그리고 국회의원은 우리 국민의 대표가 전과자들 수두룩하고 우리 서민들은 뭐 이렇게 잘못하면 잡아가고 그게 평등한 거예요? 아니죠? 맞죠?
윗머리 다 썩었으니까 지들의 기득권으로 갖고 힘자랑 돈 있으면 유전, 유전무죄? 돈 있으면은 무죄가 되어버리고 판사, 검사 다 이렇게 변호사 돈 내면 뇌물 받고 판결 굳게 하고 그럼 나중에 심판받아요. 그 사람들 심판 잘못하면 양심에 걸려서 불안하잖아. 잠도 못 자. 병 걸려. 그냥 우리처럼 할렐루야 하고 자유스럽게 사는 사람이 가장 행복한 거예요. 밥에다 김치 먹어도 마음 편이지. 마음이 편안한 걸 평안해야 천국이지. 죄짓고 마음이 불안하면은 이게 무슨 지옥이라 그래, 지옥. 그죠? 일단 그 부정선거 나중에 비치고요. 일단 우리가 뽑은 윤석열 대통령을 격려하고 칭찬합니다. 왜 그러냐? 대통령 처음 해보는 거잖아요. 뭐 여러 번 한 것도 아니고 경험도 없잖아요. 힘 있는 국회의원들이 그냥 싹 잡고 있고, 예를 들어서 이제 뭐 그분이 말하듯이 주사파 반국가세력이 딱 포진해 있고, 그래 안 그래요? 본인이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본인이 얼마나 저기 대통령이 할 일이 많은데요. 국내외 국외 국회의원들도 뭐라 그러지, 뭐 김건희 특검해라 그러지, 뭐 윤석열 탄핵이니 어쩌니 힘이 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어차피 나라 민족을 위해서는 윤석열 대통령을 일단 긍정적으로 봅시다. 긍정적으로 칭찬하시면서 잘못한 거는 잘못했다고 국민이 지적을 합시다. 그 맞죠? 욕만 할 게 아니라, 아니 칭찬해주면 더 잘하잖아요. 국민들이라고 윤석열 대통령 잘합니다. 국민의 예, 여기 원성이 들리지 않습니까? 좀 잘 좀 해주세요. 이렇게 칭찬도 해주면서 잘못한 걸 강력하게 규탄하면서 그래야 됐다는 생각이 전, 저는, 저는 들었어요. 맨날 못한다 못한다 그래봐. 그러면 애들도 학생 공부 못한다 못한다 더 못해. 잘한다 잘한다 그러면 칭찬해주면 그냥, 예? 애들도 기운 나서 잘나고. 저도 직장생활 많이 해봤지만 직장생활에 가면은 뭐 누가 위에 높은 사람들이 못한다고 쫑그대면은 기운이 빠더라고. 근데 수고하신다라고 잘한다 그러면은 더 의욕이 나더라고.
맞습니다.
예, 그런 원리로 무조건 공평하게 잘한 건 잘했다, 못한 건 못했다. 얼마나 힘드냐. 국회의원도 안 해보고 바로 대통령 하니까 뭘 모르잖아요. 그럼 국민들이 힘을 실어줘야지. 우리가 뽑았으니까. 부정선거를 했든 뭘 했든 간에 또 부정선거,
힘을 실어줘. 부정선거 불법인데.
아, 아무튼 제가 할 때 말하지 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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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따 말하세요. 네, 이따 말하시고 나는 개인적인 생각을,
그 아저씨 얘기지.
그러니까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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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예 개인적인 생각을 이해하는 거니까 그냥
말도 안 되는
네, 네, 네.
우리끼리 싸우면 또 어떻게 돼요. 일단 칭찬을 해주고 나서 저 잘못한 건 지적을 한다 이 말이지.
자, 예, 네, 네,
어르신도 맨날 잘못했다고 막 그래봐. 그러면은 기분이 나겠어요? 나도 마찬가지인데 육십 평생 경험을 해보니까 그렇던데. 칭찬해주면 잘하고, 에? 못했다 그러면 애들도 그래. 중욕 들어서 못해. 그래서 자, 이제 할 말 합니다. 제가 느낀 거를 생각합니다. 저기 채상병 특검하라는 사람, 김건희 특검, 특검하라 그러죠? 그러면은 수천만 원 수억대 한 뭐요? 문재인 권한성을 특검하라! 맞죠? 그 다음에 김정숙 문재인 응? 수천만 원 옷 좋은 거 입고 지금 막, 막 화면에 보면은 의료자잖아요. 그거 나와 있잖아 인터넷에. 김정숙을 특검하라!
특검하라!
이재명 부인 사모님
김혜경.
후자하고 또 김혜경을 특검하라!
김혜경.
김건희도 특검해! 김건희도 특검하라! 그럼 불편하죠?
김건희도 특검하고.
다 같이 하라는 거 하려면.
그 다음에 부정선거의 증거가 많이 나온 뭐야? 중앙선거관리위원회를 특검하라! 특검 안 해도 우리가 의지를 보여주는 거예요. 국민들의 의견이 이렇게 하면 여러 개 형성되잖아요. 다만 소수가 소수가 외치지만 내 시작은 대학가서 언제나 열심히 창들이라. 여기가 불씨가 불꽃이 돼갖고 전국으로 퍼진다 그랬죠? 여기 오다 보니까 나라 사랑이야. 애국가 있죠? 괴로우나 즐거우나 나라 사랑하세. 딱 눈에 띄어갖고 또 가져왔네요. 보훈처가 바로 옆에 있더라고요. 보훈처. 오월달에 신문이야. 오월달에 신문이라고! 이따가 당신이 하셔요. 알았죠? 내 말할 때는 방해하지 말고. 방해하는 사람은 사탄이야.
아이, 그러지 마요. 네네네.
방해하면 그래. 내 말 듣고 깨달은 사람 깨달은 사람도 있고 싫은 사람도 있을 거야. 똑같아 그럼. 윤석열 대통령도 잘했다는 사람이 있고 못했다는 사람이 있는 것이야. 이따가 강력 발언하란 말이야. 강력하게 발언하란 말이야.
아, 맞아, 맞아.
강력하게 할 테니까. 제가 틀렸어요? 저 안 틀린 것 같은데? 틀렸으면 꺼져. 그냥 들어가 버려야지 뭐 하지 말고.
맞습니다.
마지막 맞았다가 박수 치고 와 해줘야지.
와,
영상가 나오지. 와 해서 여기까지 왔는데 쫓겨나 먹고 가면 되겠어 내가? 솔직히?
와, 잘하고 계십니다.
아이, 잘하는 것도 많네, 윤석열이가.
예, 잘하는 건 칭찬하고 못하는 거는 까부시고
정답.
잘 말씀하고 계십니다.
야, 너는 잘한 것도 있고 못한 것도 있지. 당신도 마찬가지야.
예, 잘하고도 있고 한 가지 못하는 거 부정선거만 못합니다.
잘한 거 있고 못한 것도 있지. 나도 마찬가지야. 잘한 거 있고 못한 거 있지. 그러면 이렇게 손가락 찌르면 어떻게 되는 거야? 당신 하나면은 나는 세 개가, 세 개가 나를 향하는 거야. 그게 비판하지 말라 했어. 자기 옳은 말만 하고 그냥 그냥 그 사람 잘한 것만 얘기해. 나머지 얘기하지 마. 잘못한 거 얘기하면 자꾸 우파, 쉽게 말하면 우파들이 분열돼. 분열은 마귀야. 단결 하나가 되라 그러면은 칭찬해야 하나가 되지. 못한 것만 비난해봐! 맨날 싸우지.
맞습니다. 잘한 건 칭찬하고.
피차 물고 뜯으면, 서로 물고 뜯으면 피차 멸망할까 조심하라. 그게 이루어지는 거야, 말씀에. 성경에 뭐라고 해서 주기도문. 우리를 사하여 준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고 죄를 사하여 줘야 돼. 또 그 사람들 용서해 줘야 돼. 서로 사랑을 했어. 우리 저 앞에 보니까 교회 서로 써있대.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긍정적인 말이 사랑이지. 비판하고 미워하고 그러면 미움다툼 시키지. 그럼 뭐야? 마귀지.
맞습니다.
그 마귀가 그러면 좋아하는 걸 하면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용서하고 잘하자, 잘하고 싶다, 사랑하고 먼저 손 내밀고 그래야지. 그다음에 국회의원도 또 지적을 해야 되겠어.
아니 국회의원이고 대통령이 만나야 뭐.
야, 국회의원들아, 들어라. 세바티비다. 세바티비. 유튜브 세바티비 보라. 너희들이 국민의 대표라는 자들이 옳은 말 바른 말 한마디도 못하고 뭐야, 어떻게 된 거야? 중국 시진핑 공산당하고 짝짝꿍 된 거야? 그 배후 세력은 중국 시진핑, 북한의 김일성, 김정일, 김정은 그 자금을 지원하는 주사파 세력, 자금을 지원하는 세력은 위로 올라가면 결론은 그들에게 있다는 이겁니다. 더 높이 들어가면 영적으로 말하면 사탄 마귀가 지배하는 건데 그것까지는 안 믿는 사람은 몰라. 그냥 시진핑 공산당, 김일성 공산당 자금을 지원해. 누구를? 고정간첩, 주사파 세력
부정선거, 부정선거.
팍 잡고 있잖아. 정치, 경제, 사회, 문화, 언론, 방송, 사법부, 교육 다 잡고 있어.
찍어간다, 저기 차에서. 차에서 지나가면서 찍어간다고. 저기 차, 집회하는 거.
그 윤석열 대통령이 하고 싶은데 해요? 힘이 약해도 못하고 국민이 사일구 온 것처럼 어? 민중 붕괴 일어날 정도 돼야 겨우 조금 할까 말까. 중앙선거하려면 독립기관이라 그 함부로 손대면 이렇게 안 되는 거라고 조금 정부가 들어왔는데 할 수가 없어요. 그러면 대통령이 관여했다고 또 뭐라 그래요. 왜 대통령이 갖고 중앙선거에 독립당 기관을 뭐라 그러냐 그런단 말이에요. 그럼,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외쳐야 된다 이거예요. 부정선거 수사라고. 왜냐? 국민들이 깨어나야 되잖아요. 부정선거 있다고. 외쳐줘야 좀 깨달을까 말까 했는데 그나마도 아니면 어떻게. 그 부정선거 수용 얼마나 무서워. 불안하겠지. 국회의원 말, 말 한마디면 되잖아. 삼백 명 국회의원들을 국민의 이름으로, 애국 국민 이름으로 강력히 규탄한다!
수사하라!
이게 외치면 대치 뭐 내가 뭐
규탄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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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정부패 뇌물로 비리를 얼룩진 국회의원 삼 명을 규탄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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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로 규탄하는 거야. 규탄하기 때문에 내가 멀리서 여기까지 온 거예요. 다른 말 좀 하려고, 옳은 말. 청무가 이순신 장군 졸업한 충절공 유근표 장군 후손이요. 신숭겸 장군도 신씨 있으면 좋겠는데 여기 사람이 많이 안 모여서 신씨가 모르겠는데, 신씨는 왕 대신 태조 왕건 대신 죽은 사람이 신숭겸 장군이야. 그래서 신씨 만나면 좋아요.
에스비에스 가네.
신씨는 납신자가 있고 멸신자가 있는데 신숭겸 장군은 고려 태조 일등공신이야.
우리 아까 찍었다는데, 아니 우리 여기 와가지고 찍었다는데.
호가 장돌공이야. 이순신은 충무공 이순신 장군. 유튜브에 쳐봐요. 유튜브에 쳐봐. 그 다음에 충절공 유근표 장군 후손.
제가 왜 가져가요? 제가 왜 가져가요?
아, 저 사람이 일단 나 혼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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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혼난다. 아버지 알아? 한반도 호랑이다.
아니에요 아니에요. 지금 다른 말 하고 마무리.
왜 계속 그런 사람은 그 마무리해줄게. 부정선거 외치라는 거 아니야. 외치고 있잖아 지금. 부정선거 즉각 수사하라.
수사하라!
자, 조국의
수사하라!
자녀 어떻게 됐어? 입시비리. 중앙선거 이십 년 동안 자녀들 특혜 채용했죠. 아빠가 면접까지 하고 최종 땅땅땅 합격이래. 야, 말이 돼요? 그것도 한두 명이 아니야. 수십 명이야. 그 다음에 일 년도 아니야. 수십 년이야. 그거 보고, 그거 보고 분배가 안 되느냐, 대학생들아.
천이백 번.
정의를 건! 야, 교수들아 빨리 수생을 해! 그래야 학생들이 좀 깨닫지. 부정선거 때문에. 부정부패. 사일구구 때문에 어떤 자래? 고등학생들이 나왔어. 여고생들이 보니까, 사진을 보니까 교복 입고 나왔더라고. 이승만 대통령 하라고. 부정선거 때문에. 그럼 지금 뭐 하는 거야? 그 시대가 바뀌었으니까 이해는 하지만은, 그래도 할아버지 할머니들이 열심히 싸우는 또 어느 순간, 아, 당겨는 모습을 보고 하나님의 역사로 젊은 애들이 또 나올 수도 있어요. 나오고 있어. 대학생들이 나오면은 게임 끝이야. 고등학생까지 나왔다는 거는 게임, 게임 끝이야. 아니, 젊은 애들이 왜 나왔겠어. 뭔가 아무리 저기도. 자, 마무리합니다.
아빠 찬스라 그러죠. 아빠 찬스. 조국 이제 딸. 또 이번에도 중앙선거관리 부정부패 이십 년 동안 만연됐죠. 자녀들 특혜 공무원인데도 또 선거관리, 중앙선거관리를 집어넣었죠. 중앙선거관리가 센가 봐. 왜냐? 국회의원 자주우제니까 또 편하고 중앙선거 편하대요. 선거 때만 바쁘대요. 그러니까 그거 갈라 그러지. 월급도 세! 중앙선거관리면은 끝까지 좋아! 국회 부정선거에도 될 수가 있고 국회의원들은 불법한 놈들이지. 야, 국민의 대표가 진짜 진짜 맞냐? 아유, 창피하다, 이 씨발. 부끄럽다, 부끄러워. 국회의원 잘한다는 사람 어딨냐, 국민들이. 다 못한다 그러지. 국힘당이나 민주당 똑같아! 국힘당도 다 중국 국회의원하고 뭐 엠오유인가 짜짜비 해갖고 중국하고 무역하고 다 그런 것 때문에 힘이 없어. 다 뇌물 먹고 비리 가서 그래. 민주당도 마찬가지. 이제 방송 다른 사람들 해야 되니까 이제 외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윤석열 대통령 중앙선거위원회 가위원회를 특검하라! 수사하라! 해체하라! 그냥 외쳐주는 거야, 하든 안 하든. 국민의 의견을 주는 거니까. 자, 할 말은 많으나 또 다른 사람들이 해야 되기 때문에 이만 마치겠습니다. 멸공!
멸공!
네.
어, 감사합니다.
반공, 승공, 멸공으로 업그레이드 된 거예요. 우리 부대 생활할 때는 공산당을 반대한다 해갖고 이승만, 박정희 승태 국시가 뭔지 알아요?
네. 네.
국가 시책이 반공이야 말이야! 반공! 그 다음에 공산당 이기자! 승공! 그 다음에 또 업그레이드해서 공산당을 멸하자! 멸공! 역사 공부 좀 해야 되겠어요. 그죠? 왜 멸공이 제일 좋은 거지? 아름다운 이강상 지키는 멸공 찬양 잘하시던데. 자, 이만 마치겠습니다. 멸공!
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